Vi edit와 그리고 GCC, 그러니까 GCC는 컴파일러의 종류 중에 하나이다. 컴파일러 종류 중에 하나인 거고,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뭔가 편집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편집된 내용을 소스 코드를 편집을 하고 그 편집된 내용을 컴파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야지 기본적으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기본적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래서 리눅스 환경에서 VI edit와 그리고 코드를 컴파일하는 과정을 좀 이해를 해봅시다. 자, 먼저 몇 가지 기본적인 명령어들이 쭉 나오는데 이 명령어들은 지금 뭐 본격적으로 보지는 않을 거고 아, 이런 명령어가 있구나 정도만 이해를 합시다. 이런 명령어가 있구나. 여러분들이 대부분 여러분들이 지금 컴퓨터에 앞에 앉아서 여러분들 컴퓨터 앞에, 그러니까 리눅스 장치, 리눅스 시스템 앞에 앉아서 지금 작업을 대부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원격지에 있는 리눅스, 멀리 있는 리눅스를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려면은 이 SSH, 이 뭔가 원격지에 접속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들을 이용해서 원격지의 시스템에 접속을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프로세스, 그리고 이제 현재 시스템의 프로세스가 어떤 프로세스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명령어들도 있고, 그리고 그 해당하는 프로세스를 강제로 종료시킬 수 있는 명령어도 있다. 이렇게 kill, 종료시킬 수 있는 명령어들도 있다. 자, 그리고 뭐 현재 디렉토리 경로를 보여주는 것들도 있고, 현재 디렉토리의 내용을 출력해 주는 것들도 있고, 자, 그리고 근데 쭉 명령어들이 쭉 나오는데 이 명령어들은 이제 우리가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볼 거예요. 이제 아, 이런 명령어들이 있구나 정도까지만 일단 대략적으로만 살펴봅시다. 오케이. 그리고 새로운 디렉토리를 만드는 명령어도 있고 mkdir, rmdir은 디렉토리를 지우거나 지우는 것도 있고 또 내용을 파일에 있는 내용을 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접근 권한을 바꾸는 것도 있고 어떤 우리가 패턴을 검색하는 것도 있고 어쨌든 다양한 명령어들이 있어요. 네, 그런 다양한 명령어들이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일단 먼저 프로그램 편집하는 명령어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 편집 명령어 중에서도 리눅스에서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편집기인 VI 또는 VIM이라는 편집기를 우리가 살펴볼 거다. 그래서 줄여서 그냥 VI라고 부를게요. VI 편집기는 유닉스에서 아주 널리 사용되는 텍스트 편집기예요. 이 이름이 특이하게도 비주얼 인터페이스, 그러니까 이 당시 지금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비주얼하게 보이진 않지만 이 VI 편집기를 만든 당시에서는 VI, 그러니까 좀 뭔가 비주얼한 그런 편집기라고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라고 해서 이름을 VI라고 붙였어요. 비주얼 인터페이스.
그리고 VIM이라고 좀 더 업그레이드된 마찬가지로 편집기도 나왔어요. 근데 이제 이 편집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이 VI 편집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편집기, 우리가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편집기, edit는 메모장이 아마 대표적인 편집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메모장은 여러분들이 메모장을 열고 거기에 타이핑을 하면 타이핑하는 대로 바로바로 뭔가 글자가 나오죠. 글자가 나와요. 근데 VI는 그 VI라는 편집기를 열면 그 VI 편집기 안에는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모드가 있어서 어떤 명령을 내릴 수 있는 명령 모드와 우리가 그 편집을 해서 뭔가 어떤 글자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 모드, 이렇게 두 가지 모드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모드를 좀 이해를 해야 되고, 그래서 이 모드로 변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니 뭐 많진 않지만 모드로 변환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VI edit를 편집기를 열면 처음에는 명령 모드가 돼요. 그래서 명령 모드에서 입력 모드로 바꾸려면 몇몇 키를 입력을 하면 되는데 그 키가 A, I, O라는 몇몇 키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키를 입력을 하면 입력 모드가 되고, 그리고 ESC 키를 누르면 다시 명령 모드 돌아와요. 그래서 입력 모드와 명령 모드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그래서 VI 지금 뭐 비슷한 내용이에요. 비슷한 설명이고 VI 편집기를 실행을 하면 맨 처음에는 명령 모드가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I나 O를 설치를 하면 I나 O를 설치를 하면 입력 모드가 되고, 그리고 다시 ESC 키를 누르면 명령 모드로 돌아오고, 그리고 이 명령 모드 안에는 이 콜론을 콜론을 넣고 그리고 뭔가 명령을 내리면 라인 명령 모드라는, 그러니까 뭐 사실은 명령 모드인데 이 명령 모드에서 좀 그 하부 명령 모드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 하부 명령 모드에서는 뭐 몇 가지 명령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이런 명령어들을 통해서 뭔가 종료를 하거나 또는 저장을 하거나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어요. 어쨌든 근데 크게 보면 명령 모드와 입력 모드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우리가 할 수 있다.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제 우리가 파일 편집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아, 그러니까 편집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뭔가 파일을 새로 만들거나 그 파일에 있는 내용을 편집한다는 얘기이고, 근데 그 파일이 우리가 편집할 대상은 텍스트 파일이에요. 텍스트 파일. 근데 파일은 텍스트 파일과 바이너리 파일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텍스트 파일과 바이너리 파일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그래서 텍스트 파일은 그 파일 안에 있는 내용이 사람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파일 내용에 따라 텍스트 파일과 나눠지는데 그 텍스트 파일은 그 파일의 내용이 말 그대로 텍스트가 적혀져 있는 파일이에요. 그리고 우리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거고, 근데 binary 파일은 텍스트가 아닌 이미지나 음성 파일인 경우 또는 기계어로 컴파일 되어 있는 그 파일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binary 파일이라고 보통 부른다. 그래서 우리가 편집을 한다는 얘기는 텍스트 파일을 편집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binary 파일을 우리가 편집하겠다는 건 아니에요. 물론 binary 파일을 VI로 오픈을 하고 여러분들이 뭔가 수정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의미 있는 수정을 할 수는 없어요. 왜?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눈으로 식별이 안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의미 있는 편집을 하려면은 텍스트 파일을 우리가 편집을 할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래서 리눅스 시스템을 지금 한번 열어봅시다. 리눅스 시스템을 열어서 여러분들 이제 이와 같은 화면을 한번 띄울 건데, 대부분 여러분들 리눅스 시스템을 키면 그 GUI 환경으로 되어 있고, 여러분들 터미널을 하나 오픈을 해야 돼요. 터미널을. 자, 그래서 터미널을 하나 오픈을 하면 지금 왼쪽에 보고 있는 이런 화면이 하나, 창이 하나 나올 거예요. 이 창들이, 이런 것들이 뭔지는 우리가 조금 뒤에 가서 설명을 할 건데, 이 지금 보이는 이 회색깔, 이게 깜빡깜빡 하는 것도 있고 깜빡깜빡 하지 않는 것도 있는데, 이 회색이 사용자의 입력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표시예요. 그리고 이 앞에 이만큼은 프롬프트라는 뜻이고, 그래서 사용자의 입력을 기다리고 있는 이만큼 앞에 있고, 이 회색깔이 이제 사용자 입력을 기다리고 있겠다라는 뜻이고, 우리는 이 사용자 입력을 기다리고 있는 여기에다 우리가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다. ls 이와 같은 명령어로. 자, 그래서 지금 뭐 어떤 명령어인지 모르겠지만 cat이라는 명령어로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etc crontab. 자, 이렇게 치면 이 crontab 안에 있는 파일 내용이 쭉 잔뜩 이렇게 출력이 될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잔뜩 출력이 될 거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그래서 지금 보는 것처럼 이와 같은 파일을 우리는 텍스트 파일이라고 얘기했어요. 다 텍스트로 되어 있죠. 우리 사람 눈으로 식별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cat하고 내가 방금 cat bin cat을 명령을 내렸어요. 이 cat이라는 명령어는 실행 파일이고, 실행 파일은 실행 파일은 결국은 기계어죠. 왜냐하면 컴파일돼서 번역됐으니까. 근데 기계어는 텍스트가 아니고 binary 파일이에요. Binary 파일, 이진 파일이에요. 이진 파일이라는 것은 0과 1만 이렇게 되어 있는 파일이에요. 자, 뭐, 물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사람 눈으로 식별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binary 파일을 열어보니까 뭔가 이렇게 우리 눈으로 식별하기 힘든 이런 내용들이 뭔가 출력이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텍스트 파일을 편집을 할 거다. 이렇게 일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자, 그러면 이제, VI를 바로 실행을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VI가 실행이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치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vim 버전이라는 명령어를 입력해서, 이렇게 지금 현재 vim이 버전이 얼마인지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이 명령어를 우리는 볼 수 있다. 그래서 출력을 해보니까 어떤 이 버전이 쭉 나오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명령을 내렸는데 또 불구하고 실행이 안 된다. 그러면 이 vi 또는 vim이 설치가 안 되어 있다는 얘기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 vi를 설치를 해줘야 돼요. vi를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vi를 설치할 수 있는 명령어는 이와 같은 명령어다. 이와 같은 명령어. 네, 여러분들 아마 대부분 지금 다 VI가 설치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러면 이제 VI를 바로 이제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 VI를 시작을 할 거고, 근데 이제 우리가 VIM이라고 입력을 해도 되고, 근데 대부분 VI하고 VIM하고는 같은 명령어예요. 같은 명령어. 그래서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VI라고만 입력을 한번 명령을 내려볼게요. 그래서 바로 여기에다가 VI하고 이렇게 엔터 한번 쳐볼까요? VI라고 엔터 치면 뭔가 이와 같은 뭔가 그 화면이 하나 나올 거야. 이와 같은 화면이 하나 나올 거고, 오케이. 자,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면 이제 여러분들이 VI를 이제 실행을 하게 되는 거고, 자, 지금 바로 한번 닫아 볼 건데, VI는 명령 모드와 입력 모드 두 가지가 있다고 얘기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열자마자는 지금 바로 명령 모드예요. 자, 명령 모드고 입력 모드를 안 하고 바로 빠져나와 볼 건데, 빠져나오는 명령어는 명령 모드가 있는데, 그 명령 모드 중에서 이 키를 누르면은 바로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자, 그래서 바로 빠져나와 볼게요. 자, 빠져나오는 방법은 아까 명령 모드 중에서 라인 명령 모드라는 게 있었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콜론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서 콜론 누르고 Q 하면 quit 줄임말이에요. quit. 그래서 끝내겠다. 그래서 이렇게 끝낼 수 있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VI를 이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파일을 만들고 열고 저장하는 이런 일들을 한번 해볼게요. 자, vi 하고 지금 여기 이제 이름 그대로 new file 1.txt라는 이름으로 뭔가 vi 명령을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실행을 시키면은 이 새로운 파일명으로 새로운 파일을 만들 거고, 만약에 파일이 있으면은 그 파일을 열 거고 없으면 새로 만들게 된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열었어요. 자, 열자마자는 이런 화면이 나올 거고, 여기서 이제 명령 모드가 되겠죠. 명령 모드가 될 거고, 자, 이 상태에서 아까 하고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바로 끝내 볼게요. 바로 끝낼 건데 이번에는 세미콜론을 찍고, 콜론을 찍고 W를 한번 쳐볼게요. W. 자, W를 친다는 얘기는 write, 저장하겠다는 얘기예요. 이 내용에다가 이 파일에 저장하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일단 아무것도 적진 않았지만 어쨌든 뭔가 적혀 있을 때 우리가 저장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Q를 할 수 있어요. 자, 저장을 하고, 자, 저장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Q를 한번 눌러볼까요? 빠져나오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ls 명령을 치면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new file이라는 게 원래는 없었는데, 여기는 없었는데 new file이라는 게 하나 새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한마디로 아무것도 내용은 없지만 하나의 빈 파일이 하나 만들어졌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vi new 텍스트를 이번에 열면 이번에는 이제 새로 기존에 있는 파일을 이렇게 열었죠. 자, 열어서 여기서 콜론을 치면 왼쪽 아래쪽에 왼쪽 하단에 콜론이 표시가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W 하고 엔터 치면 저장이 되고 다시 콜론하고 Q 치면 빠져나온다. 오케이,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LS에서 우리가 내용을 살펴봤고, 자, 이건 일단 넘어갑시다. 그래서 VI 에디터에서 우리가 빠져나오고 파일 저장하고 이런 일들을 하려면 이렇게 명령어들이 콜론 Q, 콜론 W 이렇게 할 수 있다. 뭐 뒤에 있는 이 부분은 일단 무시하고 넘어갑시다. 자, 그래서 보면 VI 창에다가 우리가 뭔가 파일을 만들고 그리고 그 파일을 편집하는 일을 한번 해볼게요. 편집하는 일을 할 건데 편집하려면 어떤 샘플이 있어야겠죠. 뭔가 편집할 대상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복사를 좀 한번 해볼게요. 이제 뭐 이 복사하는 명령어도 우리가 뒤에 가서 배울 건데 뭐 복사하는 명령어 자체는 아주 간단해요. Copy라는 줄임말이고 cp라는 이름이 명령어가 있고 cp 자, 그리고 여기 점 찍으면 자, etc 밑에 어떤 이게 어떤 파일인지는 지금 알 필요는 없어요. 어떤 특정한 파일을 점 현재 위치에 복사해 주세요라는 뜻이에요. 복사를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자, 그리고 나서 ls, ls는 파일에 있는 내용을 보여주세요. 리스트 줄임말이에요. ls. 그래서 리스트 하니까 파일에 있는 내용을 보여주는데 방금 우리가 복사했던 crontab이라는 파일이 여기 있죠. 자, 이 crontab을 한번 열어볼게요. Vi crontab enter. 자, 이렇게 엔터 하니까 어떤 파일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우리 좀 잘 몰라요. 근데 어떤 파일 내용이 들어있어요. 이 파일을 가지고 우리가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편집. 자, VI를 맨 처음에 오픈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명령 모드라고 했어요. 명령 모드. 자, 그럼 명령 모드에서는 우리가 내용을 입력할 수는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바로 오픈하자마자 바로 명령 모드예요. 자, 명령 모드에서 우리가 뭔가 편집을 하려면은 지금 보면 회색깔 커서가 여기 보이죠? 이 커서를 이동시켜야지 우리가 편집을 할 수 있겠죠. 커서를 이렇게 이동시켜 볼 건데 여러분들 키보드에 있는 화살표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가능하면 화살표는 사용하지 말고 키보드에 H, J, K, L이라는 키가 나란히 키가 있어요. 그 키를 하나씩 하나씩 옮겨 볼까요? 만약에 L 하면 오른쪽으로 가고 J 하면 아래쪽으로 가고 K 하면 위로 가고 H 하면 왼쪽으로 갈 거예요.
커서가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커서를 왔다 갔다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 이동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기능을 VI에서는 제공을 해주고 있고, 지금 모드가 무슨 명령어냐? 명령 모드예요. 그래서 명령 모드에서 지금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렇죠? 자주자주 왔다 갔다 하죠. 근데 가능하면 키보드에 있는 그 화살표 키 쓰지 말고 H, J, K, L, H, J, K, L을 이렇게 써서 왔다 갔다 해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내가 특정한 문자를 한번 지워보려고 한번 해볼게요. 지워볼게요. 예를 들어서 지워볼 건데 지금 여기 예제에 있는 그대로 어디로 갔냐면 자, 여기서 특정한 키를 한번 지워볼 건데, 지우는 명령어는 X예요. X. 그래서 이 커서를 여기다 갖다 놓고, 예를 들어서 여기다 갖다 놓고 X를 한번 눌러볼 거예요. X 누르니까 한 글자씩 이렇게 지워져요. 이렇게 커서가 있는 곳에 글자가 하나씩 지워져요. 이렇게 지웠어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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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지죠. 자, 이번에는 지우고 이제는 문자를 입력을 한번 해봅시다. 입력을 한다는 얘기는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도 명령 모드예요. 그래서 명령 모드에서 입력 모드로 옮겨볼 건데, 입력 모드로 옮기는 방법이 아까 우리가 봤을 때 알파벳 A와 I, A는 append, I는 insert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insert를 한번 우리가 입력을 한번 하기 위해서 I를 한번 눌러볼게요. I 눌러볼까요? I 누르니까 아래쪽에 insert라는 뭔가 글자가 나오고, insert 누르고 나서 이제부터 글자를 한번 넣어볼까요? 막 글자를 막 치니까 뭔가 키보드에 글자가 보이죠? 이렇게 글자 우리가 입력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아직까지는 insert 모드인 거죠, 계속. 명령 모드로 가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ESC 키 눌러볼까요? ESC 키 누르니까 insert가 없어졌고 다시 명령 모드가 된 거예요. 오케이.
자, 그래서 I나 A를 누르면 입력 모드가 되고 ESC 키 누르면 명령 모드가 되고, 그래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명령 모드와 입력 모드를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이제 우리 살펴봤고, 자, 근데 이제 한 가지 차이점이 I와 A 여러분들 차이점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다시 이 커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있어요. 커서가 여기 있는데 커서를 이 커서 위치에다 두고 A를 누르면은 커서 다음에 우리가 입력을 할 수 있고, 이 상태에서 커서 I를 누르면은 커서 왼쪽에다가 값을 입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실 여러분들이 그 insert와 append를 이해를 하면 되는데, insert는 이 커서 왼쪽에 여기에다 입력을 할 거고, append는 커서 다음에 입력을 합니다. 그래서 커서 왼쪽과 오른쪽에 우리가 값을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네, 뭐 이 부분은 쭉 살펴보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그래서 방금 얘기한 이 VI 파일 편집하는 내용이 지금 여기 이제 그 명령어들이 테이블로 이렇게 쭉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종료하려면 Q를 누르고, 파일 덮어쓰기 저장하려면 W, 그리고 뒤에 있는 이거는 무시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그래서 왼쪽으로 오른쪽 커서를 이동하려면 키 네 가지를 커서를 이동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커서에 있는 문자를 삭제하고, 그리고 커서의 문자를 추가하고, 그리고 커서의 문자를 그 왼쪽에 추가하고 오른쪽에 추가하고 하고 싶을 때는 또 우리가 이 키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오케이. 네. 자, 일단 여기까지 보고.